우리나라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아이의 수가 지난해와 같은 1.1명이라는 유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2년 연속 세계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인구에서 0에서 14세 유소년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엔 12.5%로 일본과 싱가포르보다는 높았는데 올해는 12.3%로 더 낮아지며 일본과 공동 최하위에 머물렀습니다. 반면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은 16.6%로 지난해보다 0.8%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세계 평균 9.6%를 훌쩍 넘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인구는 사상 처음으로 감소하며 이 같은 상황을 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한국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에 따른 부채 부담을 경계해야 한다는 국제통화기금 IMF의 경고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여론이나 댓글을 보면은 아주 성공한 선거예요.
음,
국가혁명당 이름을 서울시민이 다 알게 됐고 또 내 정책을 알게 되고 뭐 그런 거죠.
이번에 내세우셨던 정책 중에 연애수당, 그리고 결혼주택자금 3천만 원.
출산자금 5천만
그, 옛날부터 사실은 주장해오셨던 공약이시잖아요.
원. 그리고 대선 때마다 했던 거예요.
근데 요즘 들어서 이런 공약, 총재님의 공약이 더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 것 같은데, 91년도부터 이제 출마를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20년이 훨씬 넘게 30년이 지났는데, 이제 본인이 이제 직접 느끼시는 어떤 시대적 흐름?
그렇죠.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그 시대적으로 그때 내가 미리 알고 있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1958년이 베이비붐 세대거든. 그럼 베이비붐 세대는 20년마다 와야 돼요. 그러니까 58년 개띠가 베이비붐 세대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78년에 베이비붐이 와야 돼. 근데 그게 없었어. 그래서 내가 아, 우리나라는 인구가 절벽으로 간다. 그걸 그때 내다보고 출산정책, 출산하면 5천만 원, 결혼하면 1억, 뭐 이런 게 있었죠. 그리고 국민들한테 이상한 오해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58년 개띠가 베이비붐이 있었으면 78년에 베이비붐이 있어야 되고, 98년에 베이비붐이 있어야 되고, 2018년에 베이비붐이 있어야 되잖아. 네 번을 건너뛰니까 인구가 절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초등학교가 그동안에 3,600개가 없어졌어요. 그 우리나라 초등학교가 거의 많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대도시만 빼고는. 그러니까 우리는 좀 있으면 중학교, 고등학교가 없어져요. 그 나중에 대학도 절반 정도 축소돼야 돼요. 뭐 이런 사태가 오면은 이 망국병이 온다. 먼저 제일 피해보는 건 경제. 젊은이들이 많아야 경제가 지속성장이 되는데, 노인들은 경제를 창출하는 세력이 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경제 망하는 걸 뻔히 알면서 정치인들은 무대책이에요. 맨날 여야가 권력 다툼만. 그래서 내 혼자 그걸 부르짖었죠. 뭐 율곡이 10만 양백론처럼. 우리 앞으로 20년 있으면 인구 절벽 온다 온다 하고 떠들었죠. 내보고 미친놈이다. 결혼하는데 왜 1억을 주냐. 뭐 애 낳는데 왜 돈을 주냐. 뭐 이러고 나한테 사람들이 저것은 사기꾼이다. 이런 누명을 씌웠죠. 그래서 나는 그거 뭐 연연치 않아요. 언젠가 대통령이 될 것이고 아시아 통일하고 세계 통일할 거니까. 그 한국 대통령은 그렇게 급히 되는 게 아니라 단계를 밟는 중이죠.